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올스타 스윙 대표 강사 리치입니다.
오브입니다. 오늘은 West Coast 스윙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5가지 패턴을 배워볼 건데요. 그 시리즈로 첫 번째,
Side pass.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볼까요? 네, 첫 번째 패턴은 이제 left side pass 이라고 합니다. Left side pass는 팔로워가 이제 리더를 왼쪽으로 이제 진행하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스텝을 알려드린다고 하면은 우리가 걷고 걷고 triple step, triple step. 다시 걷고 걷고 triple step, triple step.
이번에는 팔로우를 알려드릴게요. 팔로워는 리더가 리딩하는 대로 리더를 따라 지나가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리더를 향해서 계속 고개를 바라보는 겁니다. 한번 시작해볼까요? 걷고 걷고 triple step, triple step. 걷고 걷고 triple step, triple step. 그럼 한번 노래에 맞춰볼게요.
I wanna talk about it, 우린 달리 그거, yeah. 아직은 조금만 더 우린 마주치지 마, yeah. I wanna talk about it, 우린 달리 그거, yeah. 아직은 조금만 더 우린 마주치지 마, yeah. 어릴 적부터 난 늘 외로웠어. 기억나 항상 혼자인 놀이터. 짓궂지 않아도 난 웃고 있어. 나만의 쇼를 시작해, yeah.